어제도 본 것 같은 똑같은 일상. 다이어트는 반복의 연속 아닐까? 오늘의 몸무게는 85.5입니다. 안녕하세요, 복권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이후 처음으로 집밥을 직접 해먹었습니다. 알아서 밥을 먹는다 라고 하면 쉽게 조리가 가능한 라면이라던가 스팸이라던가 간단하게 데워 먹을 수 있는 즉석 식품류들을 당연하게 찾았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식단을 구성을 해보고 직접 마트에 가서 식재료도 사보고 이렇게까지 제가 관여해서 음식을 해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직접 조리를 해먹어서 그런지 속이 정말 편했습니다. 아무래도 다이어트 도시락은 그 맛을 내기 위해서 향신료나 조미료가 꽤 많이 들어갔을 텐데, 역시 직접 만들어 먹은 집밥은 그 원재료의 향을 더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기까지 장점이라고 본다면 단점으로는 밥의 탄수화물량을 줄이기 위해서 용량 기준에 맞춰서 딱 그것만 먹었는데, 반찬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기준이 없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섭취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거진 다 풀떼기로 이루어진 구성이라 다이어트에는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돌아오는 일요일까지는 개인용 식판을 구해서 정량을 배식을 해서 그것만 딱 먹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 너무 오래 걸린다. 제가 밥하고 반찬 3개하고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을 것 같나요? 대략 2시간쯤 걸렸습니다. 저는 진짜 나름 빨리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어머니께서 옆에서 보시더니 30분이면 벌써 밥 한 술 뜨고 있다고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역시 많은 수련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본 식단은 영상 촬영을 했거든요. 이것을 편집을 해서 다음 주 일요일에 새 컨텐츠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많은 사랑과 피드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클리어!